안녕하세요. 한방마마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그 등여드름이 왜 생기는지, 남자들은 왜 등여드름이 생기면 그렇게 심하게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 그러면 등여드름이 생겼어요. 어떻게 할까요? 치료해야 되죠. 그럼 한의원에서 어떻게 치료하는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까 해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서울대학교 피부과 서대원 교수팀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한국인의 여드름은 이 먹는 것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단순히 여드름이라는 게 피부 겉면의 그 병이 아니라는 거죠. 내부의 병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내부의 병은 어떻게 다스리면 될까요? 어떤 경우에는 회복력이 좋으신 분들은요, 겉으로만 치료하고 본인이 조심하면서 자연스럽게 치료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심한 경우에는 자가회복력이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런 경우에는 한약의 도움을 받으면 되겠죠. 한약은요, 이 피부 표면에 모공을 열어서 노폐물을 배출할 수도 있고요. 피부 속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줄 수도 있고요. 또 말씀을 드렸듯이 이 장내 세균총의 역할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 장내 세균총은 우리 몸의 면역계를 좌지우지하고 이 뇌의 기능도 굉장히 좋게 해주는 아주 많은 일을 하는데, 장의 세균총이 좋으려면 첫째가 소화가 잘 되게 해야 돼요. 소화가 안 된 음식이 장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장이 힘들어하죠. 그래서 장의 세균총이 무너지게 되면은 우리 몸의 면역계가 고장이 나면서 여기저기 염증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제 소화기를 잘 치료를 해야 되는 것이 이 등여드름과 여드름 같은 피부질환의 치료 요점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가 뭘 하면 될까요? 이런 노폐물이 해독이 잘 되게끔 장의 기능과 간의 기능과 그리고 콩팥의 기능을 좀 도와줘야 되겠고요. 또 이러한 기능이 좋아야만 우리 몸에 흐르는 혈액이 깨끗해져요. 이 혈액이 깨끗해져야 역시 염증이 생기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드름을 치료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 몸 전체를 치료한다는 것과 같고요. 이 여드름 같은 피부질환이 잘 생기시는 분들은 나중에 성인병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연구 결과에 있어요. 그러니까 등여드름을 치료하는 것은 나를 건강하게 하고 앞으로 다가올 성인병을 예방하는 지름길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등여드름도 치료에 앞으로 성인병이 다가오는 것도 예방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등여드름이 반복적으로 생기는 것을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치가 있죠. 여드름은요, 압출을 잘해야 돼요. 그래야 흉터가 안 생기고 색소 침착이 안 생겨요. 그 한의원에서는 이 압출을 하게 되죠. 두 번째는 피부의 재생 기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전기 미세침을 사용해서 피부를 자극을 해요. 그리고 여드름이 광범위하게 생겼을 때는요, 그리고 화농이 되었을 때는 부항을 해서 그 부분에 피를 뽑아내게 돼요. 그럼 정말 드라마틱한 결과를 볼 수 있고요. 색소 침착이 있다, 그리고 모공이 막혀 있다 그러면은 미세 약초침을 사용해서 색소 침착과 막힌 모공을 열리게 하는 이런 치료를 하고요. 부분적으로 염증이 있거나 또는 색소 침착이 있을 때는 약침을 사용하면은요, 정말 회복력이 빨리 좋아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외치 그리고 내부 치료를 겸하게 되면은 정말 심한 피부 여드름도 빠르게 회복이 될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생활습관, 식습관을 조금 개선을 한다면 훨씬 효과가 좋겠죠. 오늘은 한의원에서 한약으로 여드름을 치료하는 이치와 그리고 외치는 어떤 것이 있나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어요.